덕, 덕승재자, 덕이 재주를 이기게 되면 또는 덕이 재주보다 뛰어남은 국, 합, 군자지풍, 국에서 군자의 분위기, 군자의 기품과 합을 하는 것이고 부합하고, 재승덕자, 재주가 덕을 이기는 경우 또는 재주가 덕보다 뛰어난 경우, 이런 것은 뭐다? 용현, 용신이 현, 나타난다 또는 드러낸다. 뭐죠? 다능지상, 여러 가지의 많은 그러한 능력의 상, 모습을 나타내게 된다. 그 이야기죠. 그래서 덕이 재주보다 뛰어남은 국에서 군사의 기품과 합을 하고, 재주가 덕보다 뛰어남은 용신이 나타내는데 그 다양한 재능의 모습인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자는 분할 분자죠. 분하다, 분하다. 뭔가 좀 뭐 속이 일이 뜻대로 안 돼서 분하다. 울자는 우울할 울자. 그래서 분해서 우울한 거. 그래서 뭔가 자기가 속이 성과대로 되지 않아 가지고 우울한 상황. 이것을 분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국중현 분발지기자 신서의창. 자, 국중에 사주 그 국중에 현 나타나는 거 나타나죠. 아니면 드러나는 거. 분발, 분발은 떨쳐 일어나는 거. 이 분자라고 하는 것은 떨칠 분자예요. 그 다음에 발인 발할 발. 그러니까 떨치어서 발한다. 그러니까 떨치어서 일어남. 그러한 지기, 기미가 보이면 현, 나타날 현자죠. 그러한 기미가 보이면 신서, 정신은 펼쳐지고, 이 서자가 펴다자죠. 펼서자입니다. 펼서. 그래서 정신은 펼쳐지고 의창, 뜻은, 이 창자는 뭐냐면 <clears throat> 원래는 이제 통쾌하다, 후련하다, 막힘이 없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뜻은 막힘이 없다. 이렇게 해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사주 중에 뭔가 분별, 그러니까 떨치어서 일어나는 그런 분발의 기미가 보이면, 나타나면 그 정신은 펼쳐지고 뜻은 막힘이 없게 된다. 그렇죠? 뭔가 분발하는 그 이윤이 발동을 하면 그렇다는 거죠. 상내에 다침매, 침매지기자, 시물지회. 자, 상내에서 다 많이 잠길 침자죠. 잠긴 게 많고 침체되는 게 많고, 그 다음에 매몰하다, 매장하다 그런 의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침체되고 그 매장되거나 묻는 그러한 기운이 다 많게 되면 시물, 마음에 우울하고, 마음은 우울하고 뜻은 제외자죠. 타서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마음은 우울하게 되고 그 뜻은 타서 없어져 버릴 것 같이 재처럼 되어버릴 것이다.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마음속에 울분이 있는 상태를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음에 이렇게 울분이 있는데 뭔가 이거를 떨쳐서 일어날 그러한 기미가 보이면 그 정신은 펼쳐지고 뜻은 막힘없이 통하게 되죠. 확 뚫리게 되죠. 그리고 그런 상내에 침체되고 그 다음에 매몰되고 이러한 기운이 많아지면 어떻게 돼요? 쭉 더 가라앉게 되죠. 그러면 마음은 어떻게 돼요? 우울해지고 뜻은 의지가 없죠. 그냥 불에 타버린 재처럼 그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사주가 분발하는 거냐 아니면 침매 밑으로 쭉 꺼져서 가라앉느냐 이런 정도에 따라서 이제 나타나는 양상이 다를 수 있다라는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은혜죠. 은혜은, 그 다음에 원망할 원, 은혜와 원망. 이게 무슨 의미를 갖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의 정통. 두 개의 뜻이 그리고 정의, 두 개의 뜻과 정이 통하는 데에는, 통하는 가운데에는 뭐가 있다? 유매, 매개체가 있다. 중간에. 그래서 두 개의 뜻과 정이 통하기 위해서는 그 사이에 매개체가 있어야 한다. 매개체가 있는데 수연, 요립, 의, 심추. 자, 비록 멀리, 멀려자죠. 비록 연, 요, 립, 멀리 서 있고, 즉 떨어져 있고, 그 다음에 뜻을 찾고, 찾을 심자죠. 추구하고. 그래서 비록 멀리 떨어져 있어도 뜻을 세워 찾거나 따를 수 있고, 그러니까 중간에 그 매개체가 있으면 비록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그 뜻을 세워서 찾거나 또는 추구할 수 있게끔, 따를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다는 거죠. 매개체가 있게 되면. 그래서 유정, 정은 있어도 각자죠. 물리칠 각자인데 이제 오히려 반대 역접의 의미예요. 그래서 정이 있어도 피인, 사람에 의해서 이간질을 당한다. 그죠? 이간질을 당하게 되면 원기, 원망이 일어나고 은중, 은혜 중에 은혜 가운데 원망이 일어나서 사불회, 죽어도 불회. 이제 이게 재회자죠. 재회. 그러니까 죽어서 재가 돼야 되는데 죽어도 불이 재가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소멸되지 않는다. 그런 의미예요. 다시 정리하면 양이 정통 유중매, 중유매, 양쪽에 두 개, 양쪽에 있는 뜻과 정이 통하는 가운데에는 뭐가 있다? 매개체가 있다. 그런데 그 매개체는 수연, 요립, 의, 심추. 비록 멀리 떨어져서 있고 그 뜻을 찾고 추구하더라도 유정, 정이 있어도 각, 오히려 피인, 사람에 의해서 이간질을 당하게 되면 원기, 원망하는 마음이 일어나고 은혜, 은중, 은혜 가운데서도 사불회, 은혜 가운데서도 사그러들지 않는다. 그러니까 소멸되지 않는다. 그 말이죠. 제로 되지 않는 거니까 타지 않고 남아있다는 거죠. 뭔가. 그럴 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뜻과 정이 통하는 데에는 중간에 매개체가 있는데 비록 멀리 떨어져 있어도 뜻을 세워 찾거나 따를 수 있고 정은 있어도 타인에게 이간질 당하면 원한이 은혜 가운데 일어나니 죽어서도 소멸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결론은 두 개의 매개체가 있는, 그러니까 두 개 연결시키는 데는 매개체가 있는데, 근데 이간질 당하면 그 은혜가 있던 중에도 원망이 생기는데 그 원망이 한이 깊어서 죽어도 없어지지 않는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1, 2 한신 용 거마. 자, 한두 개의 한신이 용 쓸 것인가 거. 원래 거자가 갈 거잖아요. 갈 거. 이건 이제 버리다 뜻이에요. 제거하다. 그래서 한두 개의 용신을 쓸 것인가 제거할 것인가 또는 버릴 것인가. 이 마는 중국어의 이제 의문을 만드는 말이죠. 니하오마처럼 마 그런 마입니다. 원래 이제 원래 한자 음은 작을 마, 뭐 우리나라 말 그런데 이거는 의미가 없고 의문을 나타내는 의문조사라고 그러나요? 뭐 그런 거. 그래서 한두 개의 용신을, 한두 개의 한신을 쓸 것인가 버릴 것인가. 불용, 쓰지 않는다면 하방, 어떠한 방해가 있겠는가? 어떠한 방해가 있겠는가?
막, 이 없을 막자죠. 없을 막, 동타. 다른 것을 움직이지 않는다. 그렇죠? 다른 것을 움직이지 않는다. 직역하면 그런 의미고, 자, 말을 매끄럽게 하면 한두 개의 한신을 쓸 것인가 제거할 것인가. 쓰지 않는다고 하면 무슨 방해가 있겠는가. 많은 막, 없을 것이다. 다른 신, 타신을 움직이게 하지 말아야 한다. 없을 막자입니다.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 된다. 막동타. 다른 신을 움직이게 하지 말아야 된다. 반국, 반국의 한신, 임, 한처. 아, 착자죠. 이게 참, 착. 중국어로 쩔 해가지고 뭐뭐한 상태를 나타낼 때 이렇게 쓰거든요. 그걸로 보이는데, 자, 우리나라 한자음으로는 착자인데, 반국의 한신은 임, 맞다, 소임을 맡다 그 말이죠. 한가한 소임을 맡고 있는 것이다. 이 쩌는, 착은 중국어의 쩌로 보이고요. 뭐뭐한 상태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반국에서 한신은 그러한 한가한 일을 맡고 있다. 요긴, 요긴지, 장. 요긴한 경우는 이제 기묘한 경우죠. 기묘한 경우에 장. 이게 뭐뭐 하는 장. 요거는 이제 그 요긴한 장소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한국말로 하면은 장소, 마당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게 그 일본어 같은 경우도 보면은, 그리고 중국어도 이 장자 하면은 뭐뭐 하는 바, 경우, 장소. 그런데 어쨌든 요긴한, 기묘한 곳, 기묘한 때에 작, 만들다, 작, 스스로 집을 만들다. 그죠? 기묘한 경우는 스스로 집을 짓느니, 스스로 역할을 하느니. 그러니까 원래 한신은 특별한 역할을 안 해요. 그런데 특별한 게 기묘한 때는 그렇게 스스로 역할을 한다. 스스로의 집을 짓는다라는 의미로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신이라고 하면서 기본적으로 자, 용신, 희신, 그 다음에 기신, 구신 이런 게 있죠. 그런데 한신은 그렇지 않고 그냥 그 나머지 전부 한신이라고 하는데 특별한 역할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별한 역할을 안 하는데, 그래서 그 특별한 역할을 안 하기 때문에 그대로 있어야 되고 다른 신을 움직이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특별한 경우는, 기묘한 경우는 그래도 스스로 어느 정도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정도로 의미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반신 기반을 볼게요.
자, 이 반자고 하는 반은 뭐냐면 얽어맬 반이에요. 얽어맬 반. 그러니까 얽어매는 신, 얽어매는 신, 얽어맬 반. 그 다음에 요 기자는 굴레 기자, 굴레가 되는, 굴레가 돼서 얽어매는 그러한 신을 반신 또는 기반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이 도대체 뭐 어떻게 해야 얽어매는지, 얽어매는 신이 뭔지, 그리고 그거를 굴레를 씌우는 게 또 뭔지, 굴레를 씌워가지고 얽어매게 하는 그러한 것을 반신 기반이라고 하는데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출문, 요향, 천해유. 자, 출문, 문을 나서면, 문을 나서서 요향, 향을 해요. 어디 어디를 향해요? 향해야 되고, 천해, 천해, 하늘의 가장자리죠. 가장자리. 애자가 물가에, 그 말이죠. 물가에, 가장자리, 끝, 한계. 그러니까 하늘의 가장자리를 향해서, 그러니까 나가서는 하늘의 끝 가장자리를 향해서 유, 원래 이제 놀유자죠. 그래서 주유하여야 한다. 문을 나서면 하늘의 끝을, 즉 넓은 세상을 향하여 유람하여야 된다. 일종의 남자의 호연지기 비슷할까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하늘, 문을 나서면 하늘의 끝 가장자리 큰 넓은 세계를 보고서 그쪽을 향해서 유람해야 된다. 놀아야 된다. 이게 놀유자 맞죠? 아, 놀유자가 이게, 아, 참, 삼수변, 뭐죠? 책받침이 있어야 놀유자죠? 이게 삼수변은 헤엄치다. 이제 그 우주의 큰 그 세상의 가장자리에서 헤엄치고 노는 거죠. 아, 이게 놀유자입니다. 이게 유람할 때 놀유자. 이게 유람이고, 요거는, 헤엄칠 유자, 헤엄칠 유자. 그러니까 큰 우주 속에 하늘의 큰 넓은 끝자리 가장자리에서 헤엄치고 놀아야 된다. 그쪽을 향해서, 그러니까 크게 놀아야 된다는 뜻 같아요. 문을 나서는다는 것은 집에 이제 가정이 있고 하겠지만, 그를 나서면 하늘의 끝자락을 향해서 넓게 헤엄치고 돌아다녀야 된다. 하사. 무슨 일 때문에 군체, 이게 치마군자죠. 치마군체, 그 다음에 비녀체. 그러니까 군체라고 하면 치마군과 비녀체이기 때문에 여자를 의미하겠죠. 무엇 때문에, 무슨 일 때문에 여자가, 자, 이게 자자가 방자할 자죠. 마음대로 할 자. 여자가 마음대로 뜻하는 게, 여자의 방자한 뜻이 유, 남을 유자죠. 머무를 유자. 그래서 여자, 무엇 때문에 여인의 방자한 뜻에 마음을 두고 머무려 하는가.
자, 두 번째 기반을 보겠습니다. 불관, 뭐뭇에도 불구하고 막론하고, 백설, 하얀 눈, 여명월. 그러면은 이게 여자를 막론한 것 같아요. 여자를 말하는 것 같아요. 백설은 하얀 눈, 뭐 명월은 여자, 그래 기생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백설과 명월을 불구하는, 명월에도 불구하고 막론하고 또는 관계없이 임, 맡은 바, 군, 임금으로, 군으로 하여금, 책, 이제 원래 책자가 이제 정책할 때 책자죠, 이게. 근데 이제 채찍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것 같아요. 꾀책, 정책할 때 책이란 말이에요. 이게 채찍책도 있어요. 채찍책. 그래서 채찍으로 말을 때려요. 그래서 채찍으로 말을 때려서 요거는 이제 조자가 아침 조자인데 아침이라고 해석하시면 안 되고, 이게 중국말로 차오, 이게 차오 그러면은 어디 어디로 향하여 방향을 의미해요. 근데 어쨌든 차오가 어디 어디를 향하여 천궐, 하늘의 궐이죠. 하늘의 궐. 그래서 천궐은 황제가 거하는 장소. 그래서 백설, 명월, 얼마나 아리따운 여인들의 이름 같아요. 그렇죠? 그런 것에 관계없이 그런 것을 막론하고 군으로 하여금 채찍으로 말을 채찍질하게 하여 천자의 궁궐로, 천자가 계시는 그러한 골로 향하게 한다. 그러니까 뭐 남자는 여자에 빠지지 말고 좀 큰 뜻을 갖고 살아라. 정치라든가 이런 것에 큰 뜻을 갖고 살아라. 그런 의미일까요? 종상을 보겠습니다. 자, 종득진자, 지논종. 종은 얻은 것이 진짜이면, 그렇죠? 진짜인 경우에는 다만 종으로만 논한다. 즉 그 말은 종은 얻은 것이 진짜이면 그 말은 얻은 것이 진종이면 그 말이죠. 얻은 것이 진종인 경우에는 다만지 종으로만 논한다. 종신은 요, 우, 유길, 화, 흉. 종신은 길한 것도 있고 뭐 온화한 것도 있고 흉한 것도 있다 이렇게 해석되는데, 이거 화는 온화한 게 아니고 중국어의 허, and, 영어의 and예요. 그래서 길한 것도 있고 흉한 것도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종신에는 길한 것도 있고 흉한 것도 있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2절 화상을 보겠습니다. 화상. 화란 것은 이제 변화를 의미하죠. 그래서 한번 보시면 화득진자, 화가 진짜를 얻으면, 화가 참된 것을 얻으면 다만 단지 화로 논하다. 그러니까 화 중에서도 참된 것, 진짜 화가 참된 걸로 된 것만 화로 논한다. 화신, 환유, 도리어 또는 이제 화신에는 오히려, 도리어 또 그런 말이죠. 유 있다. 기반화. 기반이라는 것은 몇 가지의 그러한 이야기가 있다. 그래서 화가 진정하게 성립되었으면 화로서 논하면 될 것이나 그 밖에도 알아야 될 몇 가지가 있다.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몇 기, 몇 기 가지반. 그래서 몇 개의 가지, 몇 개의 가지가, 몇 개의 가지의 말이 있다. 직역하면 그래요. 그러니까 결론은 화가 진짜를 얻게 되면 화로서 논을 하는데 그 화신에는 오히려 <clears throat> 몇 가지의 그러한 이야기가 있다. 말이 좀 이상하죠. 요거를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그래서 화가 진정하게 성립되었으면 화로서 논하면 될 것이나 그 밖에도 알아야 할 몇 가지가 있다. 자, 한번 화격 성립 요건 한번 볼까요? 정리를 해놨는데 <clears throat> 일주가 합을 하였는데 그 변화된 오행이 월지의 오행과 일치할 때 화격이 성립한다. 진종지상 유기인 가종역 가발기신. 자, 진종의 상이 우리 앞에서 지금 진종을 봤잖아요. 그래서 진종의 상이 몇 명이나 유기 몇 명이나 있겠는가, 몇 명이나 되겠는가. 가종, 가종이라도 역 또한 가발, 발할 수 있다. 뭐를? 그 몸을 발할 수 있다. 그러니까 사주에 있어서 진종이 지금 앞에서 쭉 봤잖아요. 그 진종이 얼마나 되겠는가. 이 진종에 해당되는 사람은 그다지 많지 않다. 그래서 이 진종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는 그러한 가종의 그러한 사주의 경우에도 경우에 따라서는 괜찮을 수 있다. 그 몸을 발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그 일주 명조에게 나쁘지 않다. 괜찮을 수 있다라는 뜻으로 읽혀집니다. 자, 여기서 보충 설명을 해놨는데, 자, 가종을 보시면, 자, 가종이라는 것은 진종과 유사한 종격을 의미한다.
자, 진종은 완전히 그 한쪽으로 따라가야 돼서 종재가 됐던 종관이 됐던 일주가 자기 자신을 다 버리고 그냥 따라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진종은 일간이 무력하거나 인성도 무력한 경우, 인성이 있으면 안 되겠죠. 인성이 있으면 나를 생겨주기 때문에 내가 힘이 생기면 안 돼요. 내가 힘이 없는 상태여야 돼요. 그런데 가정이라는 것은 일간이 어느 정도 힘이 있고, 그렇죠? 인성도 힘이 어느 정도 있어요. 따라서 약간 내가 완벽하게 힘이 다 빠졌으면 내가 그냥 따라가면 되는데, 나에게 약간의 힘이 있으면 존심을 세우고 싶잖아요. 그럴 경우에 따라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따라가고 싶지 않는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가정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이 가정은 신약한, 그렇죠? 어느 정도 힘이 있으니까 신약한 경우를 할 수 있는데 가정과 신약을 구별하기가 쉽지 않다. 일반적으로 사주에서는 신약으로 논하는 것이 편리하다. 가정과 관련하여 가정을 두 번째 시집을 가면서 전 남편의 소생을 데리고 가는 것으로 재밌게 예시를 하는데, 데려가는 아들이 새 아버지를 잘 따라주면 진종과 비교해서 아무런 문제가 없으나 혹 성질이 더러워서 새 아버지에게 고분고분하지 않으면 어머니 마음이 천갈래 만갈래로 찢어질 것이니, 이로 인해서 발생하는 갈등은 가정에서도 느낄 수 있다고 하며 그 외에는 모두 진종과 같으면 된다고 본다. 보면 이 화격의 성립 조건에서 일주가 합을 했는데 그 변화된 오행이 월지의 오행과 일치할 때 화격이 성립된다. 그렇죠? 그래서 갑기의 합토로 이렇게 그 토가 생성됐을 때는 그 일지의 진술충미, 이 토에 관계된 그게 있을 때 화격이 성립된다. 그래서 화격이 성립되기 위한 요건으로 일간이 무력해야 된다. 그 다음에 화신이 사주 일으켜야 된다. 즉 화신이 힘이 있어야 된다. 뭐 여러 가지 이런 요건들을 필요로 했었습니다. 이런 내용을 가는데, 이제 가화라고 하는 것은 이게 화격이 성립되지는 않았지만 그러한 성립되지 않는 경우에 이 가짜 화격 그런 경우에 어떻게 볼 건지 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화지인, 가화격을 가진 사람은 역 또한, 또 역자죠. 또 역, 또한 다귀, 귀함이 많고, 고아, 홀로 된 아이죠. 홀로 된 아이, 이성, 다른 성씨. 그러니까 홀로 된 아이가 홀로 된 아이인데 다른 성씨를 가진 거죠. 그러니까 고아나 홀로 된 다른 성씨를 가진 그러한 출신도 능출류, 출류라고 하는 것은 무리에서 뛰어나다는 얘기예요. 무리에서 나왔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 앞에 출류와 관련해서 출류발체란 말이 앞에서 한번 나왔어요. 출류발체. 그래서 무리에서 뛰어나다라고 하는 부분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인데, 이 출류라고 하는 것은 같은 무리보다 뛰어남을 이야기한다. 출중하다, 뭐 출군하다, 출류발체 다 같은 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보고 한번 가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서 고아나 이성 출신이라도 할 때 이 이성 출신이 뭘 의미하냐? 이 이성이 성이 다른 게 뭐하냐? 다를 잉자죠. 그래서 이 성이 다른 고아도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성이 다른 고아. 고아가 성이 같은 고아가 있을까요? 그거는 고아는 고아지 거기 성이 꼭 그 고아의 성이 갖고 그 틀림을 이야기할 필요가 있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성이 다른 고아도 이렇게 해석하신 분이 있다라는 점. 그리고 고아 이성에도 뭐 이렇게 해석하고 있는데 그냥 그대로 번역하는 거예요. 이거는 말을. 그런데 여기는 그냥 고아나 성이 다른 출신이라도 뛰어날 수 있다. 이렇게 그냥 해석하고 넘어가겠습니다.